지금 반디캠으로 영상 녹화하고 있습니다. 아, 유튜브입니다. 유튜브 저기 하면은 내 개인 취향에 따라서 유튜브가 이렇게 올려주는데요. 아우야. 요즘 통큰 누나. 아, 통큰 누나 아주 그냥 대단하십니다. <laughs> 아, 그리고 제가 유튜브 구독이 537개네요. 537개. 537개. 유튜브가. 보는 건 한번 한 10개, 20개 보고 있죠. 요즘 코로나19 관련해서 그 영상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는 유튜브는 537개. 알겠습니다. 일산TV 요즘 핫하죠. 일산TV 핫합니다. 진자유, BOA, 조동혁. 아, 지금 저는 우한 폐렴, 코로나 바이러스, 코로나19 거기 관련된 거에서만 보고 있습니다. 공병호TV, 조갑제TV, 예? 펜앤드마이크, 백서스, 핫하죠. 백서스, 신의 한수, 다 안거 뭐 100만 최고죠. 이봉규 TV, 아, 코난 우승협의 생존스쿨. 어우, 요것도 이번에 좀 <laughs> 알게 됐어요. 하하하. 김태우 TV, 예. 박상우 문명개화, 퍼시기 X8, 정광영, 레지상TV, 김상순 박사, 노아라TV, 대륙남, 자유창 김정호, 글로벌 디펜스, 귀여운 삼순이, 김정민 박사, 우리 차트, 광화문 뉴스, 닥터 쉔 김문수 TV, 이봉규 TV, 백모, 미디어 실력, 문갑식 진짜 TV, LA 논평 시사, 시사논평 LA, 유승훈 TV, 제가 유튜브 구독을 537개 더보기. 500개는 제가 구독, 500개 이상은 구독하고 있어요. 제가 유튜브를 이렇게 딱 메인에 가면은 이렇게 쫙 이런 게 뜹니다. 백모, 대륙남, 퍼낸드마이크, 문갑식, 이봉규, 퍼시기, BOA, 공병호, 조갑제, 한밭, 진자유, 박상우, 문명계와, 김정민 박사, 일산TV, 통큰 누나 김태우, 백서스, 김상순 박사, 진성호 방송, 이봉규 TV, 그다음에 대한의사협회, 사랑침례교회 정동수 목사님, 배승희 변호사님, 예, 여기까지입니다. 자, 반디캠으로 영상을 캡처하고 있고요. 좀 지금 뭐 보니까는 음성이 좀 작은데 뭐 내가 뭐 기술이 없으니까 뭐 죄송합니다. 앞으로 기술 좀 키우겠습니다. 별거 아니에요. 그냥 영상 캡처 반디캠으로 여러분들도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반디캠. 여러분들도 반디캠으로 뉴스 보시면서 다 하실 수가 있어요. 다 하실 수가 있어요. 반디캠. 자, 반디캠으로 여러분들 다 이렇게 네이버 메인, 네이버 뉴스, 조선일보, 펀앤마이크, 여러분들 다 하실 수 있어요. 반디캠으로. 여러분들 하고 싶은 말. 동아일보. 아이, 중앙일보는 이건 뭐 여시재. 그래도 그냥 뭐 참고만. BOA, 에포크타임즈. 알람. 읽어야지. 읽어야 돼요. 에? 여러분들도 반디캠으로 <clears throat> 이렇게 뉴스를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여러분들의 생각을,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 저도 지금 이거 하는데 한 3일 걸렸어요. 3일 딱 3일. 이거 지금 이거 이거 뭐 하여간 천천히 천천히. 여러분들도 반디캠으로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내주시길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 아이, 아이, 일배, 아이, 일배. 끝!